신나는 음악 소리에 절로 신이 나는데요. 이곳은 바로 난타 공연장입니다. 어디 한번 함께 즐겨볼까요? 그나저나 오늘의 주인공은 칠십 대 여성분이라고 했는데 열심히 보고 또 봐도 칠십 대로 보이는 분은 보이지 않는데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전이에요.
저예요. 최하령. 제가 최하령입니다.
칠십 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초동안 피부미녀 최하령 씨. 강력한 파워와 절제된 동작까지 나이가 무색한 실력을 선보이는데요. 넘치는 체력으로 열 살 차이가 나는 동생들보다 훨씬 더 기운이 팔팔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한 스무 살 정도 어리신 분이 대시한 적도 있으시다고요.
아유, 어떻게 아셨죠? <laughs> 있었지요. 이제, 이제 제가 이렇게 걸어오는데 어떤 분이 막 뒤를 따라와요. 그래서 아, 잠깐 보자고. 그래서 아, 왜, 왜 그러시죠? 이랬더니 저, 저하고 잠시 차 한잔 하면 어떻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이 나이가 한, 에, 한 오십 대 한 초반 정도 됐더라고요. <laughs>
그때 어머님 나이가 몇 살이세요?
작년이었으니까 뭐 칠십 넘었죠.
칠십 대에도 청춘을 살고 있는 하령 씨. 그녀가 여전한 청춘을 누리는 비결은 다름 아닌 항산화력을 올리는 것이라는데요. 하령 씨가 항산화력을 끌어올려 면역력을 지키는 비법이 궁금합니다. 유난히 물을 많이 마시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이것이 그녀의 항산화 비결일까요?
아, 물을 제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마시는데 아주 면역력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드시는데요?
한 이 리터 좀 넘을 때도 있고 거의 이 리터는 마신다고 봐야 돼요.
저도 오늘부터 물을 열심히 챙겨 먹어야겠어요. 또 다른 항산화 비법은 없을까? 최하령 씨 집에도 찾아가 봤는데요. 어떤 식사를 하시는지 지켜볼까요? 하령 씨의 식탁에도 컬러푸드가 빠지지 않는군요.
오늘은 두부로 햄버거를 만들어 보려고요. 맛도 좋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저만의 비법이에요.
패티 대신 닭가슴살, 빵 대신 두부로 만든 햄버거라니 아이디어도 너무 좋네요. 그 맛도 정말 궁금한데요.
두부가 노화를 막아주는데 좋거든요. 보기도 좋으니 맛도 좋고 전부 신선하지 않아요? 참 맛있습니다. <laughs> 자, 맛있는 세상에 없는 두부 햄버거 먹어보자.
와, 처음 봐요.
닭가슴살이 고소하다. 잘 익었어.
음, 깔끔하고
음.
데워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음.
주말에.
언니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먹으니까 예쁜가 봐요.
맞아. 사람들이 얼굴 피부가 탱탱하다고 그래. <laughs> 주름도 없고.
그래 보여요, 언니. 음, 부럽다, 언니.
내가 이 면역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아, 나도 언니처럼 <clears throat> 나이 들고 싶다.
그 너, 너, 나를 롤 모델로 삼는 애들 많어. 저는 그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카르멘 델 노비체 여사처럼 구십이 세에도 발나로 사진을 찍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건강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활성산소와 면역력을 꾸준히 관리하는 하령 씨의 비법, 우리도 따라해보자고요. 장작과 활성산소, 무슨 연관이 있냐고요? 제가 곧 설명해 드릴게요. 그나저나 장작이 갈라지는 기분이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이렇게 땔감에 불이 붙으려면 산소가 반드시 필요하죠. 근데 우리 몸에도 에너지가 소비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산소가 필요한데요. 이 산소가 타고 남은 이런 재들이 우리 몸에도 남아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활성산소인데요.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을 늙게 하고 아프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불이 타고 나서 남은 재가 몸속 활성산소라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몸의 이 활성산소가 무려 헬륨풍선 스무 개의 양, 즉 하루 삼십 리터 정도나 나오고 있다는 거죠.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병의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의 영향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노화의 주범이자 우리 몸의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선 바로 항산화 능력이 필요한데요.
젊고 건강하다면 우리 몸이 체내에 쌓인 독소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이죠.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떨어지면 독소가 제대로 배출, 해독되지 못하고 체내의 활성산소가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피부 노화가 촉진될 뿐만 아니라 면역력 저하를 유발하게 되고 결국 동맥경화나 간질환, 암 같은 전신질환의 위험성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